우리가 매일 아침 보는 빛은 단순한 에너지가 아닙니다. 그것은 46억 년 전 우주가 격렬하게 타오르며 만든 거대한 발전소입니다. 모든 행성의 운명을 지배하는 단 하나의 존재, 태양. 태양계 드라마의 시작은 바로 이 엄청난 주인공의 탄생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밤하늘을 올려다보면 수많은 별들이 있지만 우리에게 태양은 그 모든 별을 합친 것보다 중요합니다. 태양계 전체 무게의 99.8%를 태양이 혼자 차지하고 있습니다. 나머지 행성들이 다 합쳐도 겨우 0.2%입니다. 태양의 크기는 지구를 130만 개나 채울 수 있을 정도이며 그 중심부 온도는 1500만 도에 달합니다. 이 엄청난 압력과 열은 수소 원자들을 헬륨으로 끊임없이 합치며 태양계 전체를 밝히는 빛과 생명의 에너지를 쏟아냅니다. 하지만 이 생명의 근원은 동시에 가장 위험한 힘의 근원이기도 합니다. 태양은 단지 빛을 내뿜는 것을 넘어 초당 수백 톤의 입자를 우주 공간으로 뿜어내는 태양풍이라는 강력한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이 태양풍은 지구 자기장이 없다면 우리가 아는 생명을 단숨에 사라지게 할 수 있는 위험한 방사선 덩어리입니다. 태양계의 모든 행성들은 바로 이 태양의 엄청난 힘을 피할 수 없는 운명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생명의 역사는 결국 이 태양의 강한 영향력으로부터 어떻게 스스로를 지켜냈는지에 대한 기록입니다. 태양의 탄생 과정은 행성들의 운명을 영원히 결정했습니다. 태양이 빛을 내기 시작하면서 뿜어낸 강력한 열은 주변의 가벼운 기체를 바깥으로 밀어냈습니다. 이 때문에 태양과 가까운 궤도에는 무거운 암석과 금속 물질만 남아 수성, 금성, 지구, 화성 같은 작은 돌덩이 행성이 만들어졌고, 멀리 떨어진 궤도에는 가벼운 기체들이 뭉쳐져 목성, 토성과 같은 거대한 가스 행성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태양은 단순히 빛을 주는 존재가 아니라 태양계의 모든 행성이 태어날 때부터 가진 운명과 특징을 설계한 조물주였습니다. 태양은 앞으로도 약 50억 년 동안 지금처럼 빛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그 이후의 종말은 우리의 상상을 초월합니다. 태양 중심부의 연료가 모두 떨어지면 태양은 팽창하기 시작하며 거대한 붉은 괴물로 변할 것입니다. 이때 태양은 수성과 금성은 물론 지구의 궤도까지 집어삼킬 만큼 커집니다. 우리의 푸른 행성은 끓어오르는 태양 불길 속으로 빨려 들어가 증발하게 될 것입니다. 인류가 수많은 기적 끝에 얻어낸 생존의 역사는 결국 50억 년 뒤에는 이 거대한 주인공의 마지막 숨결에 의해 끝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태양계의 시작은 곧 종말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태양에 가장 가까이 자리 잡은 4개의 행성은 이 압도적인 힘 앞에서 각기 다른 운명을 선택하며 생존을 위한 잔혹한 경쟁을 시작했습니다.
이 경쟁의 첫 번째 실패작은 바로 태양의 열기에 가장 먼저 노출된 행성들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태양계의 문을 연 것은 압도적인 힘을 가진 태양이었습니다. 태양계 전체 질량의 99.8%를 차지하며 나머지 0.2%의 잔해들이 행성이라는 이름으로 태양 주위를 돌게 되었습니다. 태양에 가장 가까이 자리 잡은 4개의 돌덩이 행성들은 이 엄청난 에너지 앞에서 각기 다른 운명을 선택하며 생존을 위한 잔혹한 경쟁을 시작했습니다. 이 경쟁의 첫 번째 실패는 바로 태양의 열기에 가장 먼저 노출된 행성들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우리의 상식은 태양계 첫 행성에서부터 깨집니다. 사람들은 태양에 가장 가까운 수성이 당연히 가장 뜨거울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수성은 낮 온도가 430도까지 끓어오르다가 밤에는 영하 180도까지 떨어지는 아주 큰 온도 차이를 보여줍니다. 그 이유는 바로 대기가 거의 없다는 사실 때문입니다. 수성은 태양의 열을 가두어 둘 수 없어 열기가 낮에 들어왔다가 밤이 되면 곧바로 우주로 날아가 버립니다. 그런데 430도까지 치솟는 수성에서 더 충격적인 이야기가 발견됩니다. 낮 최고 온도가 430도인 이곳의 깊숙한 운석 구덩이 속에는 태양빛이 단 한 번도 닿지 않는 영원한 그늘이 존재합니다. 과학자들은 그곳에서 생명의 재료인 물이 얼음 형태로 숨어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가장 뜨거운 곳의 그림자 속에 물이 있다는 기묘한 현상이 태양계 역사의 첫 페이지를 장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성의 옆에 있는 금성에서는 이 온도 미스터리가 끔찍한 현실로 폭주합니다. 금성은 지구와 크기가 거의 같은 쌍둥이 행성이었지만 이곳은 태양계에서 가장 뜨거운 지옥으로 변했습니다. 만약 금성 표면에 도착한다면 당신은 1초 만에 찌그러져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것입니다. 표면 온도는 470도에 달하고 대기압은 지구 해수면의 90배가 넘습니다. 이 압력은 당신의 몸을 순식간에 콜라캔처럼 찌그러뜨릴 위력입니다. 이 모든 재앙은 숨막힐 듯 터져버린 온실 효과 때문입니다. 금성을 뒤덮은 두꺼운 이산화탄소 대기는 태양의 열을 완벽하게 가두어 행성 전체를 용광로처럼 만들었습니다. 과학자들은 금성이 과거에 물을 가지고 있었지만 태양열로 물이 수증기가 되면서 통제 불가능한 연쇄 반응을 일으켜 이산화탄소만 남았다고 추정합니다. 금성은 우리에게 지구가 맞이할 수 있는 미래에 대한 가장 강력한 경고입니다. 생명을 지탱하는 안정된 대기가 얼마나 중요한 기적이었는지를 역설적으로 증명하며 온실효과가 통제를 벗어날 때 어떤 재앙이 펼쳐질지 섬뜩하게 보여주는 미래의 거울인 것입니다. 금성이 지옥으로 변하는 동안 이웃 행성인 화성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몰락했습니다. 40억 년 전 화성은 푸른 바다와 두꺼운 대기로 가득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이 행성은 치명적인 무언가를 잃어버렸는데 바로 자기장이었습니다. 화성 내부가 식으면서 자기장이 사라지자 태양에서 쏟아지는 강력한 태양풍이 화성 표면을 그대로 덮쳤습니다.
화성의 두꺼운 대기와 바다는 태양풍에 의해 수십억 년에 걸쳐 우주로 조금씩 날아가 버렸습니다. 화성은 모든 것을 잃은 채 지금은 붉은 먼지 폭풍만이 부는 침묵의 사막이 되었습니다. 이 붉은색은 수십억 년 동안 산화된 철, 즉 녹의 흔적입니다. 그러나 이 긴 침묵은 최근 NASA 탐사선이 옛 강바닥이었던 곳에서 생명의 흔적을 발견하면서 깨졌습니다. NASA의 로버는 생명체의 재료가 섞인 특별한 돌을 찾아냈는데, 이 발견은 우리가 이 넓은 우주에서 과연 혼자인가라는 가장 오래된 질문에 대한 가장 유력한 단서입니다. 화성은 생명을 품었던 환경이 영원히 지속될 수 없다는 잔혹한 현실을 보여줍니다. 화성은 우리와 닮았으나 실패한 행성으로서 지구의 운명을 위협하는 가장 큰 요소, 환경 붕괴의 경고를 묵묵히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구는 이 잔혹한 행성 경쟁 속에서 어떻게 기적적으로 살아남았을까요? 사람들은 지구가 태양에서 물이 얼지도 끓지도 않는 골디락스 존에 있었기 때문이라고 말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지구의 생존은 수많은 우주적 기적이 하나로 합쳐진 결과입니다. 지구의 핵은 뜨거운 상태를 유지하며 강력한 자기장을 만들어냈고, 이 자기장은 태양풍으로부터 대기를 보호하는 방패가 되었습니다. 게다가 지구는 내부의 힘으로 행성 스스로 대기를 청소하는 마법을 일으켜 금성처럼 온실 효과가 폭주하는 것을 막았습니다. 지구의 대기는 단순한 공기가 아닌 45억 년 동안 스스로 균형을 맞춰온 완벽한 생명 유지 장치인 것입니다. 지구형 행성들이 겪었던 잔혹한 경쟁 속에서 오직 지구만이 대기의 기적을 통해 생명을 품는 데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지구의 생존은 이 대기의 안정만으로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태양계의 폭력으로부터 이 푸른 행성을 지켜낸 보이지 않는 수호자들의 희생이 없었다면 우리의 이야기는 단 한순간도 시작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이 기적적인 설계의 첫 번째 조각은 바로 밤하늘을 밝히는 가장 가까운 동반자, 달에서 시작됩니다. 만약 달이 없었다면 지구는 이미 멸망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달을 그저 밤하늘의 아름다운 위성 정도로만 생각하지만 달의 강력한 중력은 지구의 운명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거대한 충돌로 탄생한 달이 없었다면 지구가 빙글빙글 도는 기울어진 축은 걷잡을 수 없이 크게 흔들렸을 것입니다. 지구가 너무 심하게 비틀거리면 안정된 기후는 불가능하고 생명은 수십억 년에 걸친 진화 과정을 이어갈 수 없었을 것입니다. 달은 지구의 기울어진 축을 45억 년 동안 묵묵히 잡아주는 거대한 닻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 닻 덕분에 지구는 안정된 계절을 가지게 되었고 생명이 복잡하게 진화할 수 있는 수십억 년의 시간을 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수호신은 태양계의 외곽, 우리와 멀리 떨어진 곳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바로 태양계의 거인 목성의 존재입니다. 만약 목성이 없었다면 지구는 이미 수많은 소행성 충돌로 산산조각 났거나 모든 생명체가 소멸했을 것입니다. 40억 년 전 태양계는 소행성과 혜성이 지구로 폭탄처럼 쏟아지던 우주 대전쟁 시기를 겪었습니다. 그러나 목성은 자신의 엄청난 중력을 이용하여 지구로 향하는 위험한 소행성과 혜성들을 대신 끌어당겨 충돌하는 거대한 방패 역할을 해왔습니다. 이 역할이 얼마나 중요했는지는 1994년 7월에 전 세계가 숨죽이며 목격한 슈메이커 레비 혜성 충돌 사건에서 명확히 드러납니다. 혜성은 목성의 중력에 이끌려 20개 조각으로 쪼개졌고 그 모든 파편들이 목성 대기 속으로 빨려 들어가 사라졌습니다. 이 충돌의 위력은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를 소멸시키고도 남을 정도였습니다. 목성은 거대함으로 지구의 운명을 지켜온 태양계의 묵묵한 수호신이었습니다. 우리는 목성을 단순히 가장 큰 행성이라고 알고 있지만 사실 목성의 존재 자체가 인류가 지금까지 살아남을 수 있었던 근본적인 이유인 것입니다. 목성의 동생 토성은 태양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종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토성의 눈부신 고리는 아름답지만 사실 이 모습은 수십억 개의 작은 얼음 조각들이 만들어낸 일시적인 허상에 불과합니다. 이 조각들은 과거 토성의 강한 중력에 이끌려 산산조각난 위성들의 잔해입니다. 그리고 이 아름다운 고리가 곧 사라집니다. 현재 이 얼음 입자들은 마치 비처럼 토성으로 끊임없이 쏟아지고 있으며 그 양은 1초에 수천 킬로그램에 달합니다. 과학자들은 NASA의 카시니 미션 데이터를 통해 이 고리가 최대 3억 년 안에 완전히 사라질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밤하늘에서 보는 이 광경은 45억 년 태양계 역사 속에서 매우 짧은 순간 동안만 존재하는 영원한 작별 인사인 것입니다. 하지만 이 거대한 가스 행성들이 단순히 지구를 보호하는 역할만 했던 것은 아닙니다. 목성과 토성은 또 다른 생명의 가능성을 품고 있습니다. 목성의 위성 유로파는 두꺼운 얼음층 아래 액체 상태의 바다를 품고 있습니다. 이 유로파의 지하 바다는 바로 옆에 있는 거대한 목성의 힘 때문에 계속 데워지고 있습니다. 목성이 유로파를 강하게 잡아당기고 놓아주는 반복적인 힘이 유로파의 내부를 뜨거운 마찰열로 데우고 있는 것입니다. 이곳에 심해 깊은 곳과 유사한 환경이 존재한다면 빛 없이도 살 수 있는 외계 미생물이 존재할 수 있다는 것이 과학계의 희망입니다. 목성과 토성은 생명의 수호자이면서 동시에 우주에서 우리가 혼자인지에 대한 가장 큰 질문의 답을 품고 있는 열쇠인 것입니다. 우리는 목성과 토성이라는 거대한 수호신들 덕분에 지구라는 기적이 유지될 수 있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태양계의 가장자리로 떠나겠습니다. 태양으로부터 멀리 떨어진 이곳에는 상상을 초월하는 극한의 환경과 우리가 알고 있는 물질의 상식을 완전히 부수는 기묘한 현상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태양계 외곽으로 깊숙이 이동하면 다시 한번 온도가 거꾸로 된 이상한 미스터리가 우리를 맞이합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태양에서 가장 멀리 있는 해왕성이 가장 추워야 합니다. 하지만 실제 태양계에서 가장 추운 행성은 해왕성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해왕성보다 태양에 더 가까운 천왕성이 가장 춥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행성 내부의 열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목성, 토성, 심지어 해왕성까지도 내부에서 자체적인 열을 방출하여 온도를 유지하지만 천왕성은 그 열이 거의 없습니다. 과학자들은 이 현상을 두고 수십억 년 전 지구 크기의 거대한 행성이 천왕성과 충돌하여 내부의 열을 모두 잃어버렸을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옆으로 기울어진 채 공처럼 구르는 특이한 자전축 역시 이 고대 충돌의 흔적으로 해석됩니다. 천왕성은 우리에게 태양계가 여전히 풀리지 않는 미스터리로 가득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태양계 최외곽의 행성 해왕성은 인간의 상상을 완전히 부숴버리는 기묘한 현상의 무대입니다. 이곳은 돌보다 다이아몬드가 더 많은 곳입니다. 해왕성 내부는 지구 대기압의 수백만 배에 달하는 엄청난 압력 상태인데 이 압력이 행성 대기 속의 메탄가스를 통째로 짓눌러 분해시킵니다. 이렇게 분해된 탄소 원자들은 곧바로 단단한 다이아몬드 덩어리를 형성하게 됩니다. 이 다이아몬드들은 해왕성 내부 깊숙한 곳으로 마치 비처럼 쏟아져 내리는 중입니다. 과학자들은 실험을 통해 이 엄청난 압력으로 인해 행성의 핵 주변에는 녹아내린 다이아몬드로 된 거대한 바다가 존재할 수 있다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 우주 변방의 행성은 우리가 알던 물질의 형태를 완전히 파괴하는 극한의 실험실인 것입니다. 그리고 태양계의 끝에서 가장 외로운 존재, 명왕성의 이야기가 우리를 기다립니다. 1930년에 발견되어 태양계의 9번째 행성으로 불렸던 명왕성은 단 하루 만에 그 지위를 박탈당하고 작은 천체가 되는 굴욕을 겪었습니다. 2006년 과학자들은 행성의 정의를 새롭게 규정하면서 행성은 자기 중력으로 궤도 주변의 다른 물체들을 모두 밀어낼 수 있어야 한다는 조건을 추가했습니다. 명왕성은 이 조건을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명왕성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바뀐 인간의 기준 때문에 지위를 잃은 것입니다. 이 결정은 당시 천문학계에 큰 논란을 불러왔고 명왕성을 사랑했던 대중들에게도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러나 퇴출된 후 명왕성으로 보낸 탐사선 뉴 호라이즌스가 행성 표면에서 거대한 하트 모양의 지형을 발견하는 역설적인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이 스푸트니크 플래넘이라는 질소 얼음 평원은 영하 240도에 달하는 환경에서도 지금도 살아 움직이는 듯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얼음 심장이 뛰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외롭고 가장 버려진 곳에서 사랑의 상징이 발견된 이 미스터리는 태양계 변방의 존재들이 우리에게 보내는 가장 애틋한 위로처럼 느껴집니다. 명왕성 너머에는 카이퍼 벨트라는 수많은 미지의 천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명왕성은 태양계의 끝이 아니라 아직 우리가 알지 못하는 새로운 우주의 시작을 보여주는 경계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태양계 행성들을 탐험하며 알아낸 사실들은 명확합니다. 지구의 생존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태양계는 폭력과 재앙 속에서 끊임없이 서로의 운명을 결정지어온 45억 년의 드라마 그 자체입니다. 태양의 힘 속에서 금성은 지옥이 되는 것으로 지구의 미래에 경고했고, 화성은 몰락하여 생명의 희미한 흔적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 목성은 자신의 거대한 몸으로 지구를 향하는 모든 위협을 대신 막아내는 수호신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푸른 행성은 우주가 선사한 가장 거대한 기적의 설계도 위에 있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이 평화와 생명은 태양계 행성들의 잔혹하고도 숭고한 희생 위에 세워진 것입니다. 이 놀라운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다음으로 탐사해야 할 곳은 바로 우리 자신의 고향, 지구를 지키는 일일지도 모릅니다.